안녕하세요. 문학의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은 도심속 텃밭을 두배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낮달맞이 꽃이 벌써 이렇게 활짝 피네요. 그런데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아, 향기가 좋다.
울타리 옆에 심은 빨강 장미, 노랑 장미도 벌써 피기 시작했네요. 이건 마늘밭인데 이제 곧 쫑이 나온다고 합니다. 쫑이 올라오면은 잘라줘야 되겠죠. 그리고 6월쯤 수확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줄장미인데 피려고 꽃망울이 많이 맺혔어요. 요거는 작년 가을에 심은 상추인데 이제 곧 뽑을 겁니다. 아마 오늘 뽑을 거예요. 상추밭에 중간에 보라색으로 보이는 것이 가지인데요. 가지 모종을 그 중간중간에 심었는데 상추가 여름에는 장마철에는 물러서 잘 안되기 때문에 여름 되기 전에 거의 다 뽑아 먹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는 가지만 남아서 요렇게 활용을 하면은 배로 활용을 할 수 있답니다. 여기는 고추거든요. 그래서 농작물의 수확 시기와 파종 시기를 잘 알면은 자그마한 텃밭을 두배로 활용할 수가 있답니다.
오후에는 늦은 감이 있지만 감자 모종을 사기 위해서 석대하회단지에 갔습니다. 늘 지나다녀도 여기 둘레길을 가보지 못했는데 오늘은 여유를 가지고 멀리까지 좀 갔다가 돌아왔습니다. 벚꽃이 진 지가 엊그젠데 벌써 이렇게 열매가 맺혔어요. 참 세월이 빠르죠. 오늘은 황사도 그래 많지 않고 산책하기가 참 좋은 날씨네요. 찔레꽃도 피어있네요. 제가 꽃을 너무 좋아해서 하회단지에 오면은 생각지도 않게 꽃을 사게 되어요. 충동 구매를 하게 되는데 오늘은 절대로 충동 구매를 하지 말자 굳게 마음을 먹고 왔습니다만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저기 꽃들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잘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